네, 안녕하십니까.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차트 매니저입니다. 자, 우선, 우선 오늘 방송 보시고 오신 분들 다시 한번 환영하고요. 어, 주식은 여러분 한, 한 방에 잘할 수 있고 한 방에 일확천금을 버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공부해 가시면서 배워 가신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어, 하-, 자꾸 이렇게 매매하는 스타일들을 보고 복귀하고 이렇게 하시다 보면 자연스럽게 여러분들 알게 모르게 실력이 늘어나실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초심자분들 특히나 더욱더 바로바로 매매 진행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한 주씩, 아시겠죠? 한 주씩 또는 관심 종목에다가 넣어 놓으시고 나서 어떻게 어떻게 대응을 하는지 메모를 딱 해 놓으세요. 그러면 이것만큼 공부가 되는 게 없습니다. 어떠한 곳에서도요, 전문가들이 종목만 주지 그 종목을 어떻게 어떻게 운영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대응 전략에 대해서는 알려주는 곳들이 없어요. 자기 밥그릇이기 때문에. 그런데 여기에서는 지금 여러분들께는 알려드리면서 함께 매매를 진행을 하는 거니까 반드시 여러분들 본인의 것으로 꼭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일단 오늘 히든 종목 두 종목 아우딘 퓨처스와 강원랜드에 대해서 언급을 드리기 전에 오늘요, 오가닉티 코스메틱 어떻게 됐어요? 멋지게 상승 나왔죠. 그죠? 우리가 아무리 어 높은 데서 잡았더라도 요 자리에서 잡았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이만치의 수익권이었어요. 그러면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 매도하고 따라가셔야 된다라고 제가 언급을 드렸었죠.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가니티 코스메틱은 지금요, 얘네들이 단기적으로 이렇게 운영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수익권이신 분들은 수익 잘 챙겨 놓으시고, 예, 또 추격할 자리 나온다라고 하면은 계속해서 매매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자, 보세요. 오늘 오전에 제가 말씀드린 거죠. 어제, 어제도 말씀을 드렸어요. 자, 집중하시고 원익 피엔이 보유자 있으신가요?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놈도 자리 만들어가는 모습입니다. 자, 공부용으로라도 관심 종목에 넣어 놓으시고 지켜보세요 라고 해서 어제 말씀드렸죠. 그죠? 어떻게 됐어요? 오늘 상한가 진입했습니다. 맞죠? 원익 피엔이 같은 경우에도 오늘 상한가를 바로 진입을 했고, 지금 얘네들이요, 절대로 이렇게 위에서 한꺼번에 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관리를 해가고 있는 모습들을 우리가 체크를 했기 때문에, 그리고 내올매매짜리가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를 진행을 해서 수익을 낼 수 있었던 것이고, 자, 덕성, 제가 조금 전에 아까도 말씀드렸죠. 덕순이 동생 덕산이, 그리고 덕성이 <laughs> 여러분들 음, 관심 가져야 된다. 얘가 지금 시간에 한 육 퍼센트 정도 지금 올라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계속적으로 관심 가지면서 매매 진행해 나갈 거고요. 자, 한 종목 더 볼게요. 올리패스. 올리패스 오늘 오전에 이거 히든 종목으로 나갔던 종목이죠. 이미 수익을 냈어요.
이미 수익을 냈는데 오늘 음봉으로 이렇게 빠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어요, 여러분들한테? 어, 여러분, 야, 이거 추격할 자리 나오네요. 자, 이거 우리 오픈방이죠? 뭐라 그랬어요? 올리패스 수익 내신 분들 추격 준비하겠습니다. 천구백육십오 원대 분할로 대기 매수. 어떻게 됐습니까? 오늘 구 퍼센트 수익 냈어요. 맞죠? 어떻게 구 퍼센트냐고요? 마이너스 일 점 사인데, 자, 대보세요, 여러분. 저가가, 그쵸, 십 퍼센트였어요. 마이너스 십 점 구육. 밑에서 잡았기 때문에 총 십일 퍼센트 정도, 어, 상승을 했지만 우리는 구 퍼센트 정도만 수익을 낼 수가 있었던 종목이다. 아무리 못해도 어떻게 돼요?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 최소 십 퍼센트 이상은 수익을 냈겠죠. 여러분 요렇게 해서 분할 매도만 하셔도요, 한꺼번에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에다가 매도하는 것만큼이나 수익 나요. 이렇게 분할로 매도하셔도. 아시겠죠? 반드시 꼭 염두에 두시고 매매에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빠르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십 분 내외로 이 영상을 끝내야 되기 때문에 빠르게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오늘의 어, 그 히든 종목이었죠. 강원랜드예요. 강원랜드. 자, 강원랜드. 지금 현재 굉장히 이슈가 될 수 있을 만한 자리에 와 있다. 자, 삼만 원에서부터 얼마까지 빠진 거예요? 만 사천육백 원까지 빠졌어요. 그리고 네올자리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 저점이 확인된 이후에 네올자리가 나왔죠. 그죠? 여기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지금 보시면 우리 오일선 대기 매수. 오늘 만약에 체결을 못하셨다. 월요일날 오일선에서부터 밑에다가 딱딱딱딱 걸어 놓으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렇게 하고 나서 최저가가 만 사천육백삼십 원 요 라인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비중 관리만 맞춰가지고 진행을 한다라고 하면 조금 빠지더라도 걱정이 없어요. 만약에 최저 라인인 천육백 원대까지 빠졌다. 그러면 여기에서 다시 한번 진입을 할 것인지 손절을 할 것인지 여기에서 결정하면 되는 거예요. 지금 계속적으로 개인들은 사들이고 있고요. 그죠? 그리고 보시면 기타, 기타 법인 얘네들 뭐냐고요. 수상하잖아요. 개인들이야 뭐 당연히 뭐 그렇다라고 하더라도. 그죠? 거기에다가 얘네들이요, 지금 여러분들이 한번 체크를 해보셔야 되는 게 얘네들의 지금 공매도 평균가 내에서 분명히 숏커버 들어옵니다. 어? 그러니까 보세요, 여러분. 공매도를 이렇게 보시게 되면 매매 비중이 높은 자리들의, 높은 자리들의 공매도가를 보게 되면요, 만 육천 원대라고만 보더라도 이 위에서부터 때린 거예요. 이 위에. 이 위에서 때린 거예요. 그러면 얘네들이 빠져 있을 때 분명하게 밑에서 다시 들어온다니까요. 음. 자, 이러한 부분들까지도 체크를 했기 때문에 강원랜드 월요일날 오일선에서 대기 매수 반드시 기억하고 계시고, 오늘 종가에 매수 못하신 분들 그렇게 대응하시면, 어, 좋은 결과가 나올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거기다가 월봉을 보게 되면 재미있죠. 뭐예요? 여기에서는 이렇게 타고 올라갔는데 뚫려버리니까 어떻게 돼요? 힘이 없이 계속 눌렸던 모습이에요. 그죠?
그랬는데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저점을 올리고 있다. 저점 라인을 지지 확, 확인을 하면 계속 저점이 뚫렸단 말이에요. 어, 지금 저점을 올리면서 중요 이평선을 돌파를 시도를 하고 있다. 계속해서 관심 갖고서 매매를 진행해 볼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강원랜드 여러분들 반드시 여러분들 그 관심 종목에다가라도 추가해 놓으시고 살펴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아시겠죠? 하나씩 하나씩 공부해 나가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영업이익 증가하고 있어요. 그렇죠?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고요. 거기에다가 배당도 주, 주고 있기 때문에 곧 이제 가을이잖아요, 여러분. 예, 이제 배당주들 관심도 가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강원랜드 그렇게 해서 대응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일 차 목표가는 이만 원 잡으시면 되겠죠? 이만 원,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십 퍼센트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으로 따라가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만 원에서 전량을 다 매도하겠다라는 욕심 버리세요. 수익 챙기고 따라가는 겁니다. 꼭 기억해 놓으시기 바라고요. 다음, 아우딘 퓨처스예요. 자, 아우딘 퓨처스는 방송에서도 언급을 드렸지만 작년 이맘때였습니다. 여기였어요. 천오백 원에 진입을 해서 여러분 올 겨울까지만 좀 봅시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딱 한 분기 정도만 지켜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거든요. 이렇게 상승을 했는데 중요한 것은 이런 패턴을 가지고 있는 세력 팀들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방송에서 언급드렸죠. 코스나인이에요. 같은 흐름이에요. 그죠? 같은 흐름이에요. 삼영이엔씨 말씀드렸어요. 삼영이엔씨. 자, 보시면 같은 흐름이에요. 그죠? 요렇게 요러한 같은 흐름들 요렇게 나오는 애들이 있단 말이에요. 삼영이엔씨도 얘도 더 갈놈이에요. 근데 지금 얘를 보자는 게 아니니까. 자, 아우딘 퓨처스죠. 지금요 여러분, 얘네들이 여기에서 이렇게까지 올려놨는데 거래량은 어디에서 나왔어요? 여기에서 나왔어요. 밑에 하단 부분에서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나왔다는 얘기인데 여기에서 해먹으려고 하면 여기에서 모았어야 되거든요. 얼마를 모았냐고요? 몇 개월 모았어요? 꼴랑 오, 육 개월 모아가지고 얼마에 모아서? 이천. 자, 볼게요. 얼마예요? 이천 원에 모아가지고 사천 원에 다 털고 나온다고요? 그러면 거래 여기에서 터트렸어야죠. 여기서. 여기에서 윗꼬리 아랫꼬리 짱짱 달리는 거, 이러한 캔들을 만들어 놨어야죠. 의미 없이 하락을 했고 그리고 물이 차오르고 있다. 거기에다가 화장품과 이차전지가 같이 엮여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는 자리가 나온다. 자, 마찬가지입니다. 요 종목도 여러분들 월요일날 오늘 매수 못하신 분들은 월요일날 오일선에 대기 매수 아시겠죠? 요렇게 해가지고 오일선 근처에다가 분할로 따다다다다다다다 걸어 놓으시면 되고, 오늘 종가에 진입하신 분들은 잘 가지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최저가가 천칠백육십사 원이기 때문에 손절 라인은 요로 잡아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왔을 때 추가적으로 이 차 진입을 할지 안 할지에 대해서는 체크를 계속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월봉상에서도 굉장히 의미 있는 거래가 들어갔던 라인들에서 이 라인에서 지금 현재 조정을 충분하게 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절반의 법칙 요 라인이죠. 그렇죠. 요렇게 라인을 잡아놓고 우리가 이 구간에서 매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아랫라인에서 들어갈 수, 어, 들어갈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주말이에요. 주말에 여러분 잘 보내시고요. 태풍 피해 없기를 바라고요. 하나하나씩 오일선 대기 매수, 이평선, 거래량, 추세 이런 것들 하나하나씩 준비해가지고 여러분들 영상 찍어가지고 올려드릴 테니까 참여하시기 바라고요. 혹여라도 이 영상을 유튜브를 통해가지고 보시는 분들은 하단에 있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오픈방 입장 방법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내일 또 오전 방송이 있어서 내일 방송 준비 좀 하고 여러분들 다음 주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익 보신 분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릴 테니까 오늘 아우딘퓨쳐스 강원랜드 여러분들 꼭 기억해 놓으시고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세력의 흔적을 찾아서 매매하는 차트 매니저였습니다.